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은 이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40대가 되면 사람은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 네, 들어보셨나요? 대부분 어디선가 들어본 말이라 아시겠지만 이 말이 미국의 제16대 대통령 링컨이 했던 말이라는 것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네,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링컨이 대통령으로 있을 때 일입니다. 절친한 친구가 어떤 사람을 대통령 비서로 추천했습니다. 링컨은 그 추천한 친구의 인격을 믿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채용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링컨은 그의 얼굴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는 이유로 그를 되돌려 보냈습니다. 이후 그를 추천했던 친구가 사람을 어떻게 외모로 판단할 수 있느냐며 항의하자 링컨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사람은 나이 40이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 얼굴을 보니 진실이라곤 하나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의 얼굴을 서로 한번 바라보십시오. 서로 한번 바라보세요. 그리고 서로에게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잘 인사 같은 거 안 하는데 한번 해보세요. 서로 바라보시고 바라보세요. 아름다움이 죄라고 한다면 하세요. <laughs>
아름다움이 죄라고 한다면
당신은 사형감입니다.
당신은 사형감입니다.
네, 당신을 보니 예수님을 보는 것 같습니다.
당신을 보니 예수님을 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30대까지의 얼굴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타고나는 것이라고 한다면 40대부터는 자기가 만든 얼굴입니다. 40이 넘었다면 이제는 우리의 얼굴이 단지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우리의 얼굴에 예수님의 얼굴이 드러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20대까지는요, 사람을 볼 때 외모로 주로 봤습니다. 여자도 마찬가지고 남자를 볼 때도 외모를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30대가 되면서는 외모와 함께 성품도 보기 시작했습니다. 40대가 되고 50대에 접어들면서 점점 사람의 외모보다는 성품을 보게 됩니다. 저는요, 38살에 결혼했는데요. 제 아내를 보시면 제가 그때까지는 외모를 중시했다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laughs> 사람의 성품이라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그 사람의 생활 태도나 자세에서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목소리, 일상에서의 사소한 말과 행동, 사람을 대하는 태도 등에서 드러납니다. 근데 이와 같은 모습에서 드러난 성품이 좋은 사람은 그것이 40대가 되면서부터 얼굴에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객관적으로 볼 때 잘난 사람은 아니더라도 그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느냐에 따라서 그의 얼굴이 호감형으로 보이기도 하고, 반대로 분명 미인이긴 하지만 어딘지 모르게 신뢰를 주지 못하는 그런 얼굴도 있습니다. 부드럽고 유한 성품을 가지고 살아온 사람은 얼굴에 편안함이 배어 있습니다. 불평과 짜증 가운데 시기하고 질투하며 살아온 사람은 얼굴에 불안함이 있습니다. 지치고 힘겨운 삶을 살아왔어도 소망을 잃지 않아 어려움을 잘 극복해내면서 살아왔던 사람은 신뢰감을 주는 얼굴을 가지게 됩니다. 늘 나보다 남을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아끼며 이타적인 삶을 살아온 사람은 그 얼굴에 사랑이 배어 있습니다. 오랜 시간 공부하고 연구하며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하기 위하여 인생을 살아온 사람은 얼굴에 지적이고 선비다운 고고함이 묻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외모로 판단할 수 없지만 단지 겉으로 보이는 외모로만 아니라 그 외모에서 드러나는 그의 성품이나 인격을 발견할 수 있다면 우리 인간관계에 있어서 조금은 전보다 수월해질 것이리라고 여겨집니다. 우리가 상대방의 외모만 보고 판단하여서 선입견을 가질 것이 아니라 그들을 사랑해야 하는 것은 맞지만 그 얼굴이나 태도 등을 통하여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어느 정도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화면이요. 오늘 본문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가진 사람이 등장합니다. 어떤 얼굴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을 가진 사람이 등장해요. 성경은 천사의 얼굴과 같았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것은 그가 예수님의 얼굴과 같았다라고 해도 크게 틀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재철 목사님은 사도행전 6장 15절을 설교하시면서 스데반 집사의 얼굴이 천사와 같았다고 하는 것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하였습니다. 본문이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그런 어떤 천사의 얼굴, 성화 속에서 볼 수 있는 어떤 천사처럼 언제나 해맑고 아름답기만 한 그런 얼굴이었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사자로 동원되는 천사는 밝고 아름다운 소식이나 일만 담당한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다. 천사는 하나님의 지엄하신 심판을 전하는 역할도 감당했습니다. 따라서 천사의 얼굴이란 시도 때도 없이 해맑고 밝은 표정의 얼굴이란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무엇이든 명령하시면 반드시 결행하고야 말겠다는 결연한 표정의 얼굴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즉 스데반은 거짓 증인까지 동원하여 모두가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절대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조금의 굴함도 없이 결연하게 진리를 고수하겠다는 표정을 짓고 있었고, 그 표정을 본문은 천사의 얼굴이라고 묘사했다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빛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성령의 사람들의 얼굴에는 빛이 있습니다. 이 빛이라는 것이 단순히 좋은 표정이나 웃는 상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때로는 힘들고 지친 기색으로 표정이 밝지 못할지라도, 혹은 타는 듯한 그 태양빛에 얼굴이 검게 그을렸을지라도, 심지어 아주 못생겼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애써 웃으려 하거나 선한 표정을 연습한다거나 좋은 화장품을 바르지 않아도 지금까지 성령 안에서 예수님을 잘 바라보며 살아온 사람의 얼굴에는 남다른 빛이 있더라는 겁니다. 바로 그러한 빛을 얼굴에 가졌던 사람이 스데반 집사님이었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가운데 어느 누구도 자신의 이야기를 호의적으로 들어주는 사람이 없고 모두가 나를 죽일 듯 쳐다보는 그 상황에서도 공포에 질리거나 목숨을 구걸하는 비굴한 표정을 짓지 않았던 사람이 바로 스데반 집사님이었다는 겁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와 같은 스데반의 죽음은 유일하게 자세하게 기록된 순교의 사건이었습니다. 성경에 순교에 대한 내용이 많지 않아요, 의외로. 우리가 보통 예수님의 12제자에 대한 순교 이야기도 전해지는 전승에 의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사항이지 성경에는 잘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죠? 바울의 죽음도 별로 그렇게 성경에 자세하게 기록되지 않아요. 근데 왜 그럴까? 왜 어떻게 보면 그 사도들의 그 죽음이 너무나 중요할 것 같은데 왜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을까? 성경은요, 사도들의 어떤 그 순교자의 그런 죽음보다 오히려 순교자로서 어떻게 삶을 살아갔느냐, 어떻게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살아갔느냐고 하는 그 삶에 더 중요하게 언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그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그 삶에 대해 성경은 더욱 중요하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순교란 자신이 믿는 신앙을 지키기 위해 죽음을 선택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순교한 사람을 순교자라고 말합니다. 기독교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죽임을 당한 구약의 선지자들, 예수님의 12 제자들 중에 11명, 그리고 그 외에 사도들을 일컬어 순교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과거 한국교회가 시작될 때 우리는 우리가 기억한 순교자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주기철 목사님이라든지 그런 분들 있어요. 이 한국교회가 시작될 때부터 일제강점기와 공산주의 아래서 지금도 북한을 비롯한 열방의 교회들 가운데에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돌에 맞거나 칼에 맞거나 하는 등으로 죽임을 당하는 순교자들이 있지만 오늘날 한국교회 안에서는요, 그런 일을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죽겠다라며 충성을 약속하고 또 찬양을 부르기도 하지만 순교라는 단어는요, 언제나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와요? 아주 부담스러우면서 또한 우리와는 너무나 멀어 실감이 가지 않는 이야기로 들립니다. 고 옥한흠 목사님은 사도행전 설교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스데반의 흉내라도 낼 수 있어야 설교할 텐데 잘 먹고 잘 입고 편히 자고 조금 걷는 것도 힘들다고 자동차를 타고 다니는 내가 복음을 위해 돌에 맞아 죽는 스데반의 이야기를 감히 강단에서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옥한흠 목사님의 고민은요, 오늘날 때로는 우리의 고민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박해 가운데 살아가는 교회에 비하면 너무 편하게 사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죄스러움이 들 때가 가끔 있어요. 그런데요, 다른 한편으로 우리는 박해받는 교회보다 더 이기기 어려운 미혹으로 가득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박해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는 두려움을 이기고 믿음의 순수성을 지켜내야 하는 어려움이 있지만 오늘날 미혹으로 가득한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는 순수성과 함께 영적인 세계를 분별해야 하는 지혜도 갖춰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음 화면이요. 그렇기 때문에 박해받던 시대의 교회는 안타깝고 불쌍하지만 박해가 없는 오늘의 시대는 괜찮은 게 아닙니다. 사실은 박해받던 시대보다 박해받지 않은 오늘날 우리가 사는 시대가 더욱 안타까운 시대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는 박해를 겪던 성도들보다 더욱 극심한 유혹이 있고 그 시대보다 우리가 더욱 그리스도께로부터 멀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 시대보다 더 깨어서 비둘기와 같은 순수함과 뱀과 같은 지혜를 갖추지 않으면 우리는 미혹의 시대에 휩쓸려 구원으로부터 멀어질 수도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요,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주세요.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잠자는 자여 깨어나라, 죽은 자 가운데서 깨어나라 하였던 바울 사도의 권면처럼 존 웨슬리 목사님의 말씀처럼 잠자는 자들 가운데 우리는 일어나야 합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서 우리는 내 영혼을 또 우리의 가족들 또 사랑하는 사람들의 영혼을 지켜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한 가지 함께 살펴보기 원하는 것은 스데반이 죽음으로 내몰린 진짜 이유, 그것이 무엇이었을까 하는 겁니다. 스데반 어떤 이유로 죽었던 걸까요?
7장 54절을 보시면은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들은 이 말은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성전은 이제 하나님이 떠나신 집이다. 그러면 성전을 우상화하지 말아라. 둘째, 너희들은 너희 조상들과 똑같다. 너희 조상들이 성령을 거슬려 행한 것처럼 너희도 성령을 거슬려 행하고 있다. 세 번째, 너희 조상들이 메시아를 예언하는 선지자들을 죽인 것처럼 너희들은 예수 그분을 죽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유대인들의 가슴을 쳤습니다. 그들의 양심을 찌르는 무서운 질책이었고 정죄였습니다. 아무리 양심이 굳었다 할지라도 찔릴 수밖에 없는 말이었어요. 사단의 지배를 받던 군중들은 스데반을 향해서 이를 갈았습니다. 하지만 스데반이 이쯤 해서 그만 입을 다물었다고 한다면 그들의 마음은 아마도 점차 누그러졌을 것입니다. 근데 스데반이 이어서 또한 이렇게 말을 해요. 다음 화면 사도행전 7장 55절 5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아멘. 여기서 인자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평소에 자신을 일컬어 즐겨 사용하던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라는 말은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가 죽은 것이 아니다. 지금 하나님 옆에 저렇게 살아있다 라는 말로 결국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을 증거했던 것이죠. 이 말을 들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네. 큰 소리로 아주 그냥 소리를 지르며 발악을 합니다. 정신을 잃고 이성을 잃더니 스데반에게 달려들어 돌을 던집니다. 이처럼 예수가 살아 계신다고 증거한 것 때문에 그는 결국 돌에 맞아 죽었던 것이죠. 부활의 증인이 된다는 것은 순교자가 된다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순교자와 증인은 헬라어로 마르투스라고 하는 같은 단어를 씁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이시고 부활하여 지금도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증거한 일은 예나 지금이나 생명을 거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전한다고 하여서 스데반과 같은 어떤 박해를 받는 것도 아니고 죽음의 위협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언제나 그 이름이 증거되는 곳에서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싸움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순교 또는 순교자라는 말을 들으면 마음이 벅차오르고 기쁨이 샘솟기보다는 마음이 무거워지고 두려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순교라는 말 들으면 막 기쁨이 샘솟는 분 혹시 계십니까?
대단한 신앙이 아니고서는 좀 무거워질 것 같아요, 마음이. 솔직한 마음으로 우리는 가능한 순교하게 될 상황이 나에게는 찾아오지 말았으면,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나에게 고난이 찾아오지 말았으면 이런 말도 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더 큰 순교의 상황이 나에게 좀 찾아오지 말았으면 하고 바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아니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저의 경우는 스데반 집사님 같은 상황이 오면 순교할 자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순교는 고사하고 저는 작은 어려움에도 자주 믿음에 있어서 실패하고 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스데반 집사님처럼 순교는 못하더라도 스데반 집사님처럼 순교자적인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어쩌면 그것이 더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순교보다 순교자적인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을 더 귀하게 보고 있고, 이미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교부시대부터, 그러니까 거의 초대교회 이후로부터 주의 계명과 복음적인 삶을 철저히 사는 것 자체를 순교로 보아왔습니다. 아울러 오늘 성령 충만하여서 순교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장차 순교의 때가 와도 나로서 너무나 두렵고 불가능하겠지만 성령께서 끝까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예수님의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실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로마서 14장 8절은 그리스도인들의 순교자적인 삶을 잘 드러냅니다. 다음 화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한번 따라해 주세요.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우리는 주님의 것. 아멘. 세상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그는 순교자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나름대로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목적이 돈이든 건강이든 사랑이든 간에 사람들은 나름대로 자신이 설정한 목적을 추구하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적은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의 목적과 다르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하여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주를 위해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주를 위해 살아갑니다. 물론 그리스도인들도요, 나를 위해 살 수 있어요. 나를 위하지 말아라, 나를 부인하라는 말도 있지만 절대 그런 뜻은 아니에요. 나를 위해 살 수도 있고 또 내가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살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마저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없는 나와 누군가를 위한 삶이 아니라 먼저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중심이 나, 세상의 물질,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죽어도 주를 위해 죽습니다. 예. 사랑하는 뭐 연인을 위해 죽는 게 아니라, 예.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예. 그리스도인들은 주를 위해 죽는 거예요. 예. 자신에게 주어진 몸과 생명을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주를 위해서는 생명을 아끼지 말아야 하지만 주를 위해서는 생명을 세상의 헛된 일에 사용해서도 안 됩니다. 사는 날 동안에는 주를 위하여 살아가야 할 뿐만 아니라 죽는 순간에도 주를 위하여 죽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주님의 것입니다. 살든지 죽든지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도 주님의 것이고 우리의 인생도 주님의 것이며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물질도, 우리의 자녀도 모두 주님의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믿을 때 우리에게는 두 가지 기적이 일어납니다. 첫째는 삶의 목적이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를 위한 삶을 살게 됩니다. 세상이 아닌 주님을 따르고 세상의 소리가 아닌 주의 음성을 들으며 세상을 사랑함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며 살게 됩니다. 둘째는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믿을 때 세상에서의 우리의 모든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내가 주님이라고 부르는 주님이 정말 주님일까요? 가끔 그런 생각해요. 기도할 때 주님, 주님, 그 주님의 이름을 자주 부르는데 가끔 정말 드는 생각은 내가 정말 주님을 주님이라 생각하는가? 이렇게 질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다가 문득. 입으로는 주님 하는데 나는 주님을 주님을 생각하지 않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정말 주님이 주님이시라면 내가 내 마음에 막 염려, 두려움, 근심이 왜 있냐는 거예요. 설명할 수 없는. 사실은 주님이 정말 주님이 아니었기 때문이 아닌가. 내 삶이 주님의 것이 아니라 내 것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막 가정에도 막 염려가 있고, 막 교회 모두 목회 같은 것도 막 염려가 되고. 이게 왜 염려가 돼요? 이 교회도 주님의 것인데 이 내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걱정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이 그러나 주님의 것임을 믿을 때 세상에서 육체를 입고 사는 동안에 경험되는 모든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을 우리는 물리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건강도 주님의 것, 우리의 물질도 주님의 것, 우리의 자녀도 주님의 것, 우리의 일터도 주님의 것, 우리의 교회도 주님의 것임을 정말 믿는다면 주님이 다 책임지실 것이니 내가 더 잘해보려고 내 지혜와 경험으로 아둥바둥하지 않아도 주님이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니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있다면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라는 이 사실을 내가 잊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할 일은 먼저는 우리가 주님의 것임을 믿는 것입니다. 주님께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주님이 열어주시고 인도하시는 길로 우리는 걸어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것임을 믿기만 하면 우리의 세상살이는요, 쉬워집니다. 참으로 이와 같이 주님께 내 인생을 맡겨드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이 가능해지기만 하면 비록 그것이 심각한 박해와 죽음을 앞에 둔 진짜 순교의 걸음이 되더라도 놀랍게도 그리 생각만큼 그렇게 어렵지 않게 되겠다라는 거죠. 그 길마저 주님의 것이기에 주님이 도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선교단체 순교자의 소리의 설립자이신 루마니아의 리처드 웜브란트 목사님은 공산주의자들의 박해 가운데 병을 얻어 한 번 들어가면 절대 나올 수 없다고 말하는 폐병 환자들이 모인 병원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곳에서도 평안 가운데 여전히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증인들이 있었고 그 고통 중에도 평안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가 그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혔을 때 찬양하며 예배했잖아요. 딱 그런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네. 그 감옥, 아니 감옥이 아니죠. 그 모두가 그 죽음을 기다리는 그 병원 안에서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순교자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하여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알게 된 사람들은 어떤 고통과 박해의 상황에서도 놀라운 평안을 유지하며 그곳에서도 예수님을 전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들과 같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 순교자의 길, 순교자의 삶을 살아가기로 소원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안개와 같이 왔다가 사라지는 세상에 마음을 두고 세상에서 위로를 받으려는 시도를 중단하십시오.
살든지 죽든지 주님을 위해 살아갈 때 주님께로부터 오는 진짜 위로를 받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과 고통이 있어도 우리에게 장차 나타날 영광은 그와 비교할 수 없음을 믿고 우리 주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어려운 상황과 형편이라도 너무 슬퍼하거나 안타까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잘 견디며 이겨냄으로 믿음의 길, 또 순례의 길, 순교자의 길을 잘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또 순교자의 삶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다시금 함께 나누게 해주시고 또 함께 말씀으로 또 깨닫게 해주시니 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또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살아가는 그 길 위에서 이 길이 믿음의 길이 되게 해주시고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붙잡는 길이 되게 해주시고 무엇보다 예수님의 그 형상을 닮아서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의 그 부활하심과 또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며 그렇게 순교자의 또 삶을 살아가는 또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